안녕하세요. 제주도 땅언니 이서연 중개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 매물은 서귀포시 대정읍 제 맘에 쏙 드는 빌라 물건 한 개 소개하겠습니다. 대정여고 근접 대정휴먼시아 아파트 맞은편 아주 전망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정여고와 대정초가 도보 가는 거리에 있고요. 대정고, 대정중도 전부 가까운 거리에 있는 아이들 키우시는 학부모님들께서도 아주 유용하게 사용될 집이라고 보여집니다. 대정읍사무소를 비롯해서 우리들마트, 대정 오일시장, 인근의 축협, 농협 등 편의시설이 아주 밀집된 지역이라서 생활하시기에 불편함이 없는 아주 좋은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매가는 2억 5천만 원이고요. 전용 면적은 23평인데 실평수는 한 27평 정도 되어 보이는 아주 넓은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남동향 건물에 5층, 엘베 있는 5층이고요. 총 세대는 12세대이지만 주차 대수는 넉넉합니다. 사용 승인이 2019년 12월 31일이기 때문에 2020년으로 봐도 무방하겠습니다. 이 집의 또 다른 장점은요, 옥상이 넓고 경관이 아주 좋아서 아이들이 뛰어놀거나 바베큐 하기도 너무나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특히나 360도 경관이 나옵니다. 시원한 바다를 비롯해서 한라산, 산방산 등 주변 섬들까지 막힘없는 시원한 경관을 조망하실 수 있습니다. 조용하고 경관 좋은 제주도의 세컨하우스를 찾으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이 집을 꼭 한번 참고해서 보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매력은요. 다른 호실은 전부 2억 8천대의 물건이 나와 있는데요. 이 호실만 공사업체가 대물로 받은 물건이라서 급매로 2억 5천만 원에 지금 매매하고 있습니다. 빨리 구입하시면 좋은 물건을 3천만 원 싸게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경관은요, 옥상에서 찍은 모습입니다. 한라산, 산방산, 그 다음에 아름다운 섬들까지 전부 다 구경하실 수 있으시고요. 또 생활 인프라를 모두 갖춘 지역에 지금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 생각됩니다. 자, 잘 보셨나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는 제주도 땅언니 이서연 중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